파트 4. 일제의 식민교육제도와 남장로회의 대응. 인돈의 교육선교 이념과 실천. 인돈은 한국에 대한 일제의 교육 목적은 오로지 일본 천황의 충성스러운 신민과 독실한 숭배자로 길러내는 것이라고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선교회가 그 대안으로 기독교 학교에서 학생들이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역설했다. 그는 이것이 선교회가 한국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봉사라고 여겼다. 미국 남장로회를 포함한 제한선교회는 교육선교를 위해 미션스쿨을 운영하면서 일제의 식민지 교육의 이념과 갈등을 겪어야 했다. 정치와 무력을 통한 지배보다 법과 교육을 통한 지배는 일상생활과 정신에 일제의 식민 통치를 뿌리내리게 하여 영구적으로 한국을 지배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인돈과 남장로회는 선교회가 한국에서 미션스쿨을 설립하여 운영하는 교육선교의 목적과 정신을 분명히 하면서 기독교적 정체성을 훼손하는 일제의 어떠한 요구나 강압에 타협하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일본의 교육제도 아래에서 학교의 발전을 이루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다. 조선 총독부는 1911년 10월 20일 사립학교를 식민지 교육체제에 포함시키고자 사립학교 규칙을 제정했고, 이를 일부 수정 및 보완하여 1915년 3월 24일 개정 사립학교 규칙을 공표했다. 특히 1915년에 사립학교 규칙 개정안 제6조에 따르면 사립학교의 교과과정은 보통학교 규칙, 고등보통학교 규칙, 여자 고등보통학교 규칙, 실업학교 규칙 또는 전문학교 규칙에 준하여 이를 정함이 가함이라고 했고, 규정안 이외의 교과과정을 추가하는 것을 불허함이라고 명시했다. 사립학교의 교과과정을 식민지 교육제도와 법령안에 포함시켜 자신들이 정한 교과과정에서 벗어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음으로써 사립학교와 미션스쿨의 교육을 철저히 통제하고자 했다. 다시 말해 일제의 식민주의를 이식하기 위한 교육 목적에 어긋나는 그 어떤 교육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이었다. 당연히 기독교적 교육과 민족교육은 일왕의 충성스러운 신하와 백성으로 길들이려고 하는 일제의 교육 목적과 충돌하는 것이었고, 그들은 교육 현장에서 이를 철저히 방지하려고 했던 것이다. 개정 사립학교 규칙은 기독교 학교의 성경교육과 예배와 같은 종교 활동을 시행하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가 컸고, 조선 총독부 훈령 제16호는 제국의 교육정책에 있어서 국민의 교육을 종교 외에 세우려는 주된 뜻이 있다고 아예 확실하게 못을 박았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조선 총독은 종교상의 교육을 시행하거나 그 의식을 행하는 것을 불허하는 것을 분명히 밝힌다고 강조함으로써 기독교 학교의 종교교육과 예배를 용납하지 않는 것이 주된 목적임을 노골적으로 밝혔다. 이 법의 또 다른 독소 조항은 제10조에 사립학교의 교원은 국어에 통달하고 또 해당 학교 정도에 상응하는 학력이 있는 자로 자격을 명시하는 규정이었다. 사립학교의 교사는 일본어에 통달한 자여야 한다고 규정함으로써 사립학교의 교사 임용도 그들의 손아래 두고자 했다. 그 이유에 대하여 조선 총독부는 일본어에 통달하지 못한 사람은 조선교육의 본뜻인 충량한 신민을 육성하지 못할 자이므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교사는 모두 일본어를 통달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특수한 경우도 외국어, 한글, 한자 또는 특수한 기술을 교수하는 자로 한정했다. 기독교 선교의 중요한 영역이었던 교육사업에 대한 일제의 통제는 제한선교회의 위기감을 불러일으켰고 미션스쿨의 진로를 어둡게 했다. 선교연합공의회는 1911년 6월 교육선교의 목적과 입장을 일제에 대변하고 협상 창구를 일원화하여 공동 대응하면서 법 개정을 추진하기 위해 교육평의회를 조직했다. 그러나 일제의 비타협적인 강경한 자세, 연합기구인 교육평의회가 각 선교회를 대표할 권한이 있는가에 대한 이의 제기, 학교 인가를 포기할 때 발생할 불이익에 대한 선교회 간 이해와 대응 방식의 차이가 교육평의회의 활동을 어렵게 했다. 북감리회는 제일 먼저 사립학교 규칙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하고 1916년에 교육평의회에서 탈퇴했고, 이어 남감리회와 캐나다 연합교회도 일제의 법령에 따라 학교 인가를 추진하기로 결정했다. 결국 교육평의회는 아무런 성과 없이 1917년 11월 20일에 해산되었다. 그러나 3.1운동 이후 강경했던 일제의 태도에 변화가 나타났다. 1920년 3월 1일에 공표된 사립학교 규칙 개정안에 따르면 제6조에서 보통 교육을 하는 사립학교는 그 정도에 따라 정한 각 교과목이 중요하게 가르쳐야 할 교수상의 주의에 의해 교수함을 가함.
전항의 학교에 있어서 교과목 중 수신, 국어를 빠뜨리는 것을 불허함이라고 개정했다. 이렇게 개정함으로써 일제가 정한 교과과정에 다른 교과목을 추가해서는 안 된다는 기존 방침에서 한 걸음 후퇴하여 도덕과 일본어를 제외한 과목들에 대하여 사립학교 교과과정의 자율권을 인정하는 입장으로 변화되었다. 그런데 1922년 2월 6일에 일제가 조선교육령을 개정하면서 기독교 학교에 또 다른 위기가 닥쳤다. 새로운 조선교육령은 명목상으로는 그 이유를 일본과 조선의 공통정신에 기초하여 동일한 제도 아래에서 시설의 완숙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일본과 한국의 학교 교육을 하나의 제도 안에 통합하여 교육의 평등을 이루고 한국의 교육 여건을 높은 수준으로 개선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논리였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일본과 동일한 교육제도 아래 그들이 요구하는 상당히 까다로운 기준을 충족시키는 사립학교만 인가를 해주겠다는 내용이었다. 숨은 의도로는 미인가 사립학교들을 각종 학교로 전락시키고 졸업생들에게 상급학교 진학 자격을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교육 생태계에서 이들 학교를 점차 도태시키려는 고도의 계략이었다. 학생들이 진학이나 취업을 위해 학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학교를 외면할 것은 당연한 이치였기 때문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독교 학교는 인가를 받아 일제의 교육제도 안에 편입되어 교과과정과 학교 운영의 통제를 받든지 예배와 성경교육의 기독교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인가를 받지 않고 각종 학교로 남아 불이익을 당하든지 양자택일의 기로에 서게 되었다. 인가를 받으면 학교가 발전하겠지만 재원 부족과 무리한 투자에 따른 학교 운영에 어려움이 생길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학교의 기독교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것이 어려워진다는 문제가 있었다. 그렇다고 인가를 포기하면 제한된 범위 안에서 기독교적 교육을 할 수 있는 이점은 있지만 유능한 학생들이 입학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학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학교가 되어서 결국에는 학교가 생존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다. 일제는 높은 교육열을 악용하여 사립학교와 학생 및 학부모 사이에 혼란과 갈등을 부추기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고, 학생과 학부모의 압박 속에서 기독교 학교를 일제의 교육제도 안에 편입시키거나 그렇지 않은 학교들을 자연스럽게 도태시키는 효과를 노린 것이었다. 실제로 전문학교와 대학 입학을 열망하는 당시의 상황 속에서 선교회가 운영하는 미션스쿨에는 교육 내용과 방침이 시대에 뒤처졌다고 불평하는 학생들이 동맹휴학과 집단행동을 벌이며 정규학교 전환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사례가 빈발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교회가 주목한 대안은 지정학교 제도였다. 지정학교란 본래 일제가 1921년 4월 25일에 공표한 전문학교 입학자 검정 규정에 따른 조치였다. 제8조는 조선 총독이 전문학교의 입학에 관하여 중학교 또는 수업연한 4년의 고등여학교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자로 지정한 자는 무시험 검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규정했다. 그러나 이 조항은 해당자가 없다는 이유로 그동안 시행되지 않다가 1922년 새로운 조선교육령이 공표된 이후 1923년 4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었다. 이는 미인가 사립 각종 학교가 교과과정의 향상, 우수한 교원의 채용, 설비를 개선함으로써 조선 총독부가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시키면 지정학교로 인가해 주어서 졸업생들에게 전문학교 입학을 위한 학력을 인정하는 제도였다. 지정학교는 일제의 교육제도 아래에서 선교회가 기독교적 교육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미인가 학교의 차별과 불이익을 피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었다. 그러나 공립학교에 준하는 시설을 갖추어 지정학교로 인가를 받기 위한 요건이 매우 까다롭고 막대한 재정이 소요되기 때문에 선교회는 제한적인 범위 안에서 지정학교 인가를 추진할 수밖에 없었다. 1923년 남장로회 연례회의는 교육위원회의 보고를 받고 다음과 같이 결의했다. 막대한 재정이 필요하고 자격을 갖춘 교사를 확보하는 것이 어려우며 이를 후원할 교회 구성원이 적다는 점을 고려하여 선교회에서 오직 두 개의 고등학교, 곧 남학교와 여학교 각각 하나의 학교 지정을 추진하여 완전히 자리를 잡을 때까지 그렇게 유지한다. 어떤 학교를 지정학교로 추진할지는 지정학교 추진을 희망하는 남장로회 스테이션의 발표를 들은 후에 비밀 투표로 결정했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남학교는 전주로, 여학교는 광주로 결정되었다. 남장로회 교육위원회는 지정학교 외의 다른 학교들은 고등학교 과정의 상급반을 운영하지 않기로 했다. 남학교의 경우 군산의 영명학교가 전주 신흥학교와 지정학교 추진을 놓고 각축을 벌였다. 군산의 영명학교는 1924년 당시 고등학교 과정까지 300명의 학생과 8명의 한국인 교사가 있었고 우수한 학교로 인정받고 있었기 때문에 지정학교 추진 탈락에 충격을 받고 선교회의 결정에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군산 지역의 교회와 선교회 일부가 군산 영명학교의 지정학교 추진 탈락에 대하여 설명을 요구했고, 선교회는 교육위원장과 선교회 대표가 이에 대하여 답변하기로 했다. 선교회의 결의에 따라 전주의 남학교와 광주의 여학교를 지정학교로 추진하기로 하면서 선교회의 교육재정은 이들 학교의 시설 확충에 집중적으로 지출되었다. 전주의 남학교, 광주의 여학교가 다른 스테이션의 남학교 및 여학교 예산과 비교하여 거의 2배에 달했던 것을 알 수 있다. 1924년 연례회의에서 주목해야 할 언급이 있다. 교육위원회 보고에서 인돈이 전주의 남학교 지정학교 추진을 위해 옮겨가야 하기 때문에 그를 대신하여 군산의 남학교를 담당할 안수받은 선교사를 긴급하게 요청해야 한다는 내용이었다. 군산 스테이션에서 영명학교 교장으로 교육 선교를 이끌고 있었던 인돈을 남장로회 선교회는 전주 스테이션으로 옮기면서 시급한 전주 신흥학교의 지정학교 인가 추진의 실무 책임을 맡기기로 결정했던 것이다. 남장로회 교육선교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인돈은 미션 스쿨이 복음을 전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고 믿었다. 복음을 전하는 수단은 복음 전도의 발전 단계에 따라 달라지는데 한국 선교는 교육이 복음 전파에 가장 효율적인 사역이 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판단했다. 선교 초기에는 선교사들이 직접 전도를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도의 역할은 현지인들에게로 넘겨지고 선교사들은 현지인의 사역자와 지도자들을 교육하는 일에 주력하게 됨으로써 교육 선교가 가장 효과적인 복음전도 사역이 된다고 보았다. 따라서 인도는 교육 선교의 중요한 목적을 교회 지도자 양성으로 보았다. 그에게 교육 선교는 복음 전도와 다름없었다. 미션 스쿨에 찾아오는 기독교 가정의 학생들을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 기독교적 환경 속에서 기독교인 교사들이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도록 가르치는 것이 미션 스쿨의 목적이라고 여겼다. 인도는 기독교인 학생, 기독교인 교사, 기독교적 환경, 이 세 가지가 미션 스쿨의 구성 요소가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 이러한 교육 선교의 신념은 군산과 전주에서뿐만 아니라 대전대학의 설립에 이르기까지 줄곧 이어졌다. 인도는 한국인에 대한 일제의 교육 목적은 오로지 일본 천황의 충성스러운 신민과 독실한 숭배자로 길러내는 것이라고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선교회가 그 대안으로 기독교 학교에서 학생들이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역설했다. 그는 이것이 선교회가 한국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봉사라고 여겼다.
따라서 미션스쿨은 기독교적 정체성을 지키면서 천황 숭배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을 길러내는 본연의 사명을 수행해야 하며 학생들이 시설이 잘 갖춰진 기독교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장래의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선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인돈의 말을 직접 들어본다. 우리 선교회 학교에 입학하는 소년과 소녀는 대부분 기독교 가정 출신인데 이들을 가르쳐서 먼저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초등과정에 있는 소년과 소녀를 고등학교 과정까지 이끌어 나갈 작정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인 교사가 기독교적 환경에서 그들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한국의 학생들을 우리 학교에서 지도자로 길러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지도자들을 정부 학교에 의탁해야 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한국인들을 위한 일본의 교육 목적은 오로지 일본 제국의 충성스러운 신민을 만들어내는 것이며 일본 천황의 독실한 숭배자로 길러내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한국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봉사는 한국의 자녀들을 기독교 학교에서 교육하는 특권을 주는 것입니다. 남녀 학생들을 좋은 시설이 갖추어진 기독교 학교에서 교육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입시다. 그래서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합시다. 1924년 10월 31일의 선교 편지에서 인사례도 미션스쿨이 교육 선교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하여 역설하며 미국 교회의 기도와 후원을 요청했다. 특히 전주의 신흥학교와 함께 지정학교를 추진하고 있었던 광주 수피아 학교가 여성교육과 교육선교를 위해 갖는 의미와 중요성에 대하여 강조하면서 지정학교 인가를 위해 필요한 예산이 확보되어야 한다고 호소했다. 인사례는 여성에 대한 기독교적 교육은 무엇보다 중요한 선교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기독교 여성교육을 위한 물질적, 영적 지원을 모국교회에 요청했다. 이 학교의 목적은 다음 세대 기독교인들의 어머니가 될 여성들에게 기독교적 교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교회와 국가의 안녕을 위해 기독교 가정의 중요성을 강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한국인들도 기독교 학교의 여성교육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으며 그들의 자녀가 결혼하기 전에 1, 2년이라도 우리 선교회 학교에서 공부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인들을 참된 일본인이 되게 하려면 일본인 어머니를 가정에 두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국인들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면 교육받은 기독교 여성을 가정에 두어야 합니다.
주부가 될 여성을 준비시켜야 할 뿐 아니라 초등학교에서 가르칠 미래의 교사들도 훈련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기독교적 환경에서 미래의 교사들을 양성할 수 있다면 그들이 가르칠 소년과 소녀의 삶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조그마한 학교 건물을 추가하고 학교 시설을 완전하게 갖추기 위해 5만 달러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우리는 적합한 시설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본 정부가 우리가 원하는 지정학교 인가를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학교에 맡겨주신 돈에 대한 이윤으로 한국에서 미래의 기독교 가정이 만들어지는데 한몫했다는 확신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난 특권을 누렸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젊은이들로부터 나온 헌금으로 모아진 이 금액이 한 사람의 부자가 낸 금액이 아니라는 점이 더 기쁩니다. 이것은 여러분 모두의 지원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재정적 지원은 영적인 지원이 없이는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적든 많든 후원하실 때 이 학교의 여학생들과 학교의 책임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